백 와트, 백오십 와트 줌입니다. 이 제품은 어, 그 뭐 팬이 있고요. 저소음 팬으로 돼 있고요. 요건 백 와트, 백오십 와트 있습니다. 그래서 알루미늄 다이 캐스팅을 했고요. 여기에 보면 이제 빛을 자를 수 있는 카타로 돼 있고요. 여기 보면 줌을 조절할 수 있는, 이렇게 줌 조절할 수 있는 게 있고요. 뒤에. 그 다음에 요거는 포커스 조절하는 두 개가, 어, 현재 있습니다. 그 요거는 이제 one 채널이고요. 아, 요거는, 어, 지금 이렇게 dimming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됩니다. 그래서 이십이 도에서, 어, 이십구 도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요거는 포커싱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색이 삼천이백 키고요. 어, 요거는 저 엘이디 칩은 브리지, 브릿지럭스, 어, 미국산을 씁니다. 근데 요즘 뭐 대부분이 오스람, 필립스 그 전부 엘이디 칩 이런 것들이 전부 중국에서 많이 만들죠. 그래서 이런 게 있고, 크리 같은 것도 중국에서 만들어요. 그래서 거의 뭐 대부분 제품은 엘이디 칩이 거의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엘이디 씨오비 이런 백 와트, 이백 와트 뭐 이런 제품들은 백오십 와트 이런 건 서울 반도체는 안 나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에피스타나 타이완 아니면 엘이디, 어, 브릿지럭스 이 정도 제품들을 씁니다. 그래서 연색성이 팔십에서 팔십오짜리도 있고 구십일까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, 아, 저소음 팬으로 만들었고, 요거는 카타입니다. 이렇게 자를 수 있죠. 이렇게 자를 수 있고 자를 수 있게끔 이렇게, 아, 사용이 됐습니다. 이렇게 카타를 놓고 이렇게 자를 수 있죠. 네. 그래서 요거는 엘이디 슈퍼스타 N 백 와트, 백오십 와트, 어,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